자, 육백오십 번입니다. 자, 두 이차 방정식이 공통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m의 값과 그때의 공통근을 구하시오. 자, 요 방정식과 요 방정식의 공통근, 그러니까 연립방정식은 공통근은 어차피 연립방정식이에요. 자, 빼주시면 없어지고, 자, 얘한테서 얘를 빼게 되면, 그러니까 지금 빼면, 자, 엠엑스가 없어져요. 이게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엑스, 사엑스 빼면 마이너스 이엑스. 그러니까 공통근은 x라고 둘게요. 공통근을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육을 빼면 플러스 이는 영. 그러면 x는 일이 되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공통근이에요. 공통근. 그럼 이제 m 값은 여기 공통근이니까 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 플러스, 자, 일이니까 그대로 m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고, 요거 세 개 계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항을 하게 되면 m도 일이 되죠. 그러면 요거랑 요게 각각 답이 되겠죠.